안녕하십니까. 구조영어 프리토킹 카페지기 동사별 구조쌤입니다. 이번에는 좀 전에 설명드렸던 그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인데요. 동사 find와 discover 뜻별 구조, 동사별 구조 비교 설명이었습니다. Find란 동사와 discover란 동사는 동의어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Find 잘 아시죠? 이 동사는 뜻이 발견하다, 대표적인 뜻이죠. 찾다, 발견하다. Discover도 발견하다. 예, 뜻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사용하는 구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Find는 특급 동사이고 discover는 상급 동사다. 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특급 동사, 상급 동사, 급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것은 아주 중요한 동사라는 겁니다. 사용 빈도, 도출 빈도가 매우 높고, discover는 사용 빈도가 적다는 것이죠. 그리고 find란 동사는 보시듯이 이 구조가 다양하죠. 예, 이 구조가 아주 다양하게 있어요. 그러면 다양한 구조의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discover는 구조가 달랑 요거죠. 딱 비교가 딱 되시죠? 예, 딱 되시죠? 이럼으로써 벌써 사전에 표기된 내용만 그 요약, 제가 인쇄를 한 건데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사용할 수 있는 구조 차이가 나는 거죠. 뜻은 거의 같아도 discover라는 이 동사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find처럼 사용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사별 구조라 뜻별 구조라 하면 뭐냐면요. 동일한 뜻을 가진 거라도 이렇게 다른 동사의 구조를 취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개념을 아는 학생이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중학생, 고등학생. 뭐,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바로 성인이 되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전을 이런 개념을 안 갖고 계시면, 동일한 뜻을 가진 동사를 가지고, 다른, 쓸 수 없는 구조로 막 사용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여기 이제 구조들이 있죠. 이쪽 구조는 간단한데, 이쪽 구조로 보시면은 다양합니다. 이 구조의 의미와 그 뜻을 아셔야 됩니다. 이 뜻일 때 이 구조 사용한다 이거거든요.
그럼 find라는 동사가 취하는 구조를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예문을 좀 생각했는데요. 이게 사전 인쇄한 것입니다. 일단은 사전에 있는 이 구조와 뜻을 좀 인식하십사 하고 제가 일부러 그랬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동사를 보실 때에는 타동사가 있다. 자동사로 쓰일 수 있다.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요 자동사 표시, 타동사 표시. 타동사는 3, 4, 5 형식 중에서 이 동사는 몇 형식을 사용할 수 있고 없느냐. 자동사에서는 1, 2형식이 있는데 이 동사는 아, 2형식 못 쓰지 않습니까? 아, 1형식을 쓰고 2형식은 못 쓰는구나. 이런 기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삼형식 쓰죠? 예, 삼형식 간단하게 찾다, 발견하다, 찾아내다. 그 다음에 여기 목보, 이게 오형식이죠. 목보, 보어 자리에는 보통 형용사가 놓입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됐을 때의 뜻이에요. 요 done도 보어고 요도 보어인데 미국식 사전은 이제 보어 이렇게 써 있으니까 혼동이 되시죠. 아, 형용사를 기본으로 놓으시면 되는 건데요. 아, 따로 이렇게 과거분사를 놓을 수 있다라고 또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어 자리에 명사 놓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다른 걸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부딪힐 수가 있어요. 여기 목목이 있죠. 목목 사형식. 그러니까 목목이 되면 명사 놓으면 목적 이게 명사 명사 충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뜻이 달라져요. 그래서 오형식을 쓸 때는 사형식을 쓸 오형식 쓸 때는 이제 보어 자리에 함부로 명사를 놓기가 이제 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일단 형용사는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목 done 있죠. 수동. 그 과거분사 표시예요. 과거분사, 동사의 과거분사를 놓을 수 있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find, 목, 과거분사 이런 구조를 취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discover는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목보도 바로 안 되죠. to be 보로 놔야 됩니다. discover는 보이시죠? 자, 그리고 목 ing 이건 아시죠? Find 목 ing 하면 진행형, 그죠? 뭐 하는 중인 것을 발견하다. 그렇죠? 예. 목적어가 뭐 하는 중인 것을 발견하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이제 목목이 나왔어요. 이건 사형식 구조죠. 아, find가 사형식 구조를 취할 수 있다. 예? 예. 이거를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요건 어떻게 되냐면 갑목에게 직목을 찾아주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우리 찾아주는 행위를 많이 이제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이 쓰게 됩니다.
요런 게 영화에서도 좀 제가 본 기억이 납니다. 예, 어쨌든 예를 들면 저기 뭐, 아니, 예를 안 들겠습니다. 아, 예를 들까요? <laughs> 아니, 예. 아, 네, 어쨌든 간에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럽니다. 친구가 오랜만에 만나는데, 아, please find yourself a lady. 이럽니다. 그러면은, 너 외로우면은, 너 자신한테 어떤 저기 그 근사한 그 숙녀를 좀 찾아서 주지 그래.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때로는 택시 같은 거 있잖아요. 택시 같은 거 찾아주세요 할 때, 불러주세요 할 때, 그때도 많이 씁니다. Please find me a taxi. 그래갖고 나에게 택시를 이제 불러주세요, 찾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잘, find 동사 사형식 취하는 경우가 많다. 네, 그리고 요런 설명은 이제 사전을 보시고요. 여기 요도 구조요. 목 to do 있지 않습니까? 이 목 to do라는 것은 그 to부정사 놓인 경우, 목 to는 원형부정사 놓인 경우죠. 근데 원형부정사 놓인 경우는 아시다시피 그 지각동사에서 원형동사 놓인다. 그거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동사는 to 부정사도 놓을 수 있어요. 그 HELP 동사 아시죠? help 동사. 그거하고 이제 같은 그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find라는 것은 그 지각동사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do 하는 것을 발견하, 그 알다. 그죠? 예. 그죠? 예. 그리고, 예. 요게 중요한 용법이에요. 목 to be 보어 있죠. 그럼 여기 목보 있죠. 이건데 to be를 넣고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목 to be 보어로 쓸 수 있고 생략해도 돼요. 요 괄호는 생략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목적어가 보어이다는 거, 형용사로 생각하세요. 목적어 형용사 상태이다라는 것을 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to be가 생략돼도 되고 써도 돼요. Find는. 근데 여기 discover를 보십시오. To be 생략 괄호 없죠. 사전에 이것은 to be 생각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아셨죠? 반드시 to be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예. To be를 마음대로 생각하고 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이제 that절이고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여기 that절 쓸 수 있네요. discovered. 예, 그리고 의문사로 쓸 수 있고 의문사를 한 절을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의문사 to do 아시죠? What to do 뭐 예. 그런 의문사 놓고 쓰는 거, 그리고 의문사 놓고 절 쓰는 겁니다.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또 요 밑에 목보로 나오는데요. 요런 경우 또 여기 평결하다, 판결하다, 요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저기 그 그는 유죄라고 판결하다, 유죄라고 판결하다, 뭐 그러면은 이제 목보 형태로, 그렇죠? 예, find him guilty 그러면은 이제 형용사 유죄인 하면 놓으면 그는 유죄인이다. find 판결하다, 평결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런 구조. 자, 그리고 자동사에서는 이 형식 구조를 취할 수 없죠. 일형식만 돼 있어요. 여기 전치사 명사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부사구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달랑 저기 이 find 동사만 쓰는 거죠. 그리고 기본 동사 그 평결하다 내리다 하는데 그 기본 동사 기본 뜻으로 발견하다, 그죠? 찾아내다, 발견하다 기본 뜻으로 쓰이고요. 그쵸? 목적 없이. 자, 타동사, 자동사로 사용할 수 있고 이형식은 안 돼요. 그러니까 일형식 사용할 수 있고 여기서 삼형식 사용할 수 있죠. 사형식, 오형식을 사용할 수 있어요. 1, 3, 4, 1, 3, 4, 5형식. 그런데 5형식에서 복잡하죠. 5형식에서 보어자리, 형용사, 과거분사, 현재분사, 원형부정사, to 부정사, to be 보어, 그죠? 그리고 의문사 절, 의문사 구, 그죠? 그죠? 의문사를 포함한 부정사 이런 것도 사용하고 that절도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that절하고 의문사절 겨우 요거예요. 이 비교하시면은 구조 차이가 매우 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삼형식은 기본적으로 같이 사용하고요. That절도 얘도 또 같이 사용할 수 있고 의문사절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to, what to do 의문사를 포함한 to 부정사는 여기서는 안 되네요. 그죠? discover. 그러니까 to be 보, 목 to be 보 이게 중요한 형식입니다. 그러시면은 여기 이제 또 동의어라고 나오죠. 예, 동의어는 find를 다라고 그걸 참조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시듯이 딱 벌써 그 표기된 그 양이나 그 구조들을 보셨을 때 구조 차이가 매우 크죠? 예, 이게 동사별 구조입니다. 이 동사와 이 동사의 구조 차이. 이게 동사별 구조예요. 그리고 여기 그 뜻이 있죠. 뜻이 있고 취할 구조 있죠. 그 뜻별 구조예요. 여기 뜻들이 있죠. 그리고 요렇게 취해야 되는 거. 이게 뜻별 구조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지금 왜 이 설명을 드리냐면요. 이런 식으로 하는 이유가 우리 동의어를 무조건 외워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학생들. 그쵸? 그냥 아, 이것의 동의어는 이거야 하는 식으로 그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 문장으로 학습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구조들은 다 문장으로 그 표현되는 겁니다. 이 구조에 따라서 다 문장이 만들어진 겁니다.
문장, 그래서 이 구조를 인식해야지만 정확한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발견하다지만 여기인데 뜻이 이제 뭐 판결하다 그런 뜻은 없잖아요. discover에서는. 그죠? 예. 그러니까 5형식 구조에 목적어가 행위하는 거 없잖아요. 요 discover는. find는 있는데. 그렇죠? 예. 그 목적어가 어떤 상태, 그러니까 요게 바로 요 동사로 취할 수 없는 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문장 표현의 한계가 여기는 크죠. 이 discover라는 동사는 문장 표현의 한계가 매우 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문장, 예, 문장, 아이고, 다시 써드리겠습니다. 예. 문장 표현, 예, 한계 차이예요. 한계 차이. 그러니까 문장으로 표현하실 때 같은 뜻이지만 이 동사와 이 동사의 한계 차이가 매우 크죠. 그죠? 예, 한계예요. 예, 이거는 한계가 크고 이건 그 한계가 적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동사는 이 구조로밖에 표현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find 동사는 다른 표현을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하다, 여기 ing 놓거나 그 to도 놓거나 원형 부정사 놓고 이거 목적어 행동하는 거거든요. 목적어 행동하는 표현을 할 수 있어요, find는. 그런데 discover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문형, 그러니까 표현의 한계, 이 차이가 있다는 점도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의어 공부, 무작정 동의어 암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 동사는 이 동사하고 뜻이 같다 하고 무조건 외워서 그것이 그렇게 되면 나중에 discover를 가지고 find가 취할 수 있는 구조처럼 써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지금 예, 여기서 이제 to be 보어는 to be 보어에 대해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To 목적어는 보어, 형용사라고 일단 보세요. 형용사 상태이다. 임을 알다. 주어가 이런 식이에요. 목적, 이건 계사예요. 그래서 계사라서 이제 여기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뭐 이다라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다. 그러니까 목적어는 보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어는 형용사이다. 그죠? 명사가 놓일 경우는 명사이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동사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 저기 목적어가 동사, 이제 형용사이다라고 discover 이다라는 것을 발견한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예. 다만 중요한 거는 to be로 생각하면 안 된다. 무조건 to be 쓰고 놓으셔야 돼요.
목보 바로 놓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점 주의하셔야죠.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면 이런 거 모르시면 틀리는 거죠. 그렇죠? 예. 이게 자, 그러면요, 여기서 discover 동사를 find 구조로 사용하시면 안 된다. 이게 여기 제가 써놨습니다. 그리고 뜻들만 알면 안 되죠. 뜻들만 여기 있는 뜻들만 쭉 암기하시면 안 됩니다. 뜻별 구조, 뜻별로 어떤 구조를 취할 수 있는지. 찾아주다는 저기 사형식 구조 취해야 되잖아요. 목적어가 뭘 하다 하는 것을 발견하다, 알다, 뭐 깨닫다, 깨닫다가 그거 아닙니까? 그것도 발견하는 건데 어쨌든 목적어가 뭐 하는 걸 뭐 알게 되다, 깨닫다, 경험을 통해. 이거는 바로 이런 구조 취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뜻들만 알면 안 된다. 뜻별 구조 기억을 하고 나서 독해, 작문, speaking, 회화를 하게 되면 정확하게 된다 이거죠. 뜻별 구조를 기억하면 정확한 독해, 작문, speaking, 회화가 되고 구조대로 문장을 사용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근데 뜻들만 생각하면은 구조 생각 안 하면 단어 배열을 하는 법칙에서 위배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일단은 이번에는 동의어, 그죠? 같은 뜻을 가진 동사를 또 비교해 드렸습니다. 그 사전에 표기된 그 내용을 가지고요. 여기에는 자동사가 없네요. 네. 여기에는 VI, 자동사 사 없음이네요. 그렇죠? 네, 없음. 그렇죠? 예. 이렇게 해드려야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끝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discover는 자동사로는 또 쓸 수가 없네요. 그렇죠? 예, 오로지 타동사로만, 예, 요렇게 요 구조로만 딱 취할 수 있네요. 네, 요 점도 좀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조 차이가 너무 크죠? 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여기 이 보신 내용 있잖아요. 이거 있지 않습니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걸 갖다가 여기 너무 뜻에 연연하지 마시고 요 구조들 있잖아요. 요, done, 목, ing, 목, done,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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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do, 목, do, 목, to be, 뭐, 요걸 갖다가 마음으로 딱 사진을 찍으세요. 그렇게 하시면 기억이 잘 납니다. 그림처럼 딱 여기 이걸 사진을 찍으세요. 이거를. 요거를 마음으로 사진을 찍으세요. 그러시면 상상하시면 딱 이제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냥 뭐 뜻들만 동사 뭐 keep 뭐 뭐 뭐 뭐 뭐 뭐 뜻, 뭐 get은 뭐 뭐 뭐 뭐 뭐 뭐 뜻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영어 실력이 늘지를 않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작문도 안 되죠. 그렇죠? 정확한 독해도 안 되고 작문에다가 발성 붙이면 speaking인데 그것도 잘 안 될 거 아니에요. Speaking이 잘 되면 회화도 잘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구조는 또 회화에 자주 나타나는 구조이기도 하고요. 예.
자, 이번에는 좀 이렇게 요약을 드리니까 좀 더 저기 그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릴 수 있었는데요. 여기 제가 형식은 표기해놨습니다. 여기 형식 3형식, 요거는 목보, 목보 이렇게 된 거는 5형식이에요. 목목, 이건 4형식이고요. 요거는 이제 요거 다 이제 5형식이죠. 여기 5형식. 요건 3형식. 그죠? 3형식. 네. 요거는 5형식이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형식 구분을 왜 하느냐? 그럼 이걸 안 기억하기 쉬워요. 그러면. 그렇지 않습니까? Find 동사는 몇 형식 사용할 수 있어? 일단 이렇게 나오는 거죠. 1형식, 아, 2형식 안 돼. 3형식 돼. 4형식 돼. 5형식 돼. 근데 그러면 됐죠? 3형식 되고 4형식 됐으면 됐고요. 5형식에서는 보가 뭐뭐가 놓일 수 있지? 라고 하시는 거죠. 그렇게 요약하시면 쉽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discover라는 동사는 1, 2형식 못 쓰네? 3형식만 사용하네? 그러면 3형식하고 5형식하고 5형식만 사용하네? 그러면 4형식은 안 사용하네? 그리고요, 5형식에서는 겨우 요런 구조뿐이 못 취하네? 하고 생각하시면은 쉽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형식 구분을 하는 거예요. 형식 구분을 무슨 뭐 고리타분한 무슨 형식, 이거 뭐 예를 들면 이제 그 기계적인 학습력이라고 생각하시거나 영어는 그냥 자꾸 연습이 필요해. 많은 분들 이런 자, 그 말씀도 있어요. 이런 걸 아시고 연습을 하셔야죠. 영어 문장 갖다가 한 수천 개를 모아놓으면요, 헷갈려요. 그렇죠. 아, 열심히 암기해 보세요. 한 1,000개, 1,000문장, 2,000문장 하면 암기해 보십시오. 그 문장마다 형태가 어떤 거는 의문, 어떤 건 수동태, 어떤 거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어떤 구조도 어떤 거는 1형식, 어떤 건 3형식, 어떤 건 5형식, 4형식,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막 그 어마어마하게 혼동 오잖아요. 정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혼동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동이 커지면 그 자꾸 헛갈리게 되고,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나중에는 정확하게 안 하는 게 없는 것 셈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의미에서 왜 뜻별 구조, 왜 동사별 구조를 공부하느냐, 예, 이겁니다. 우리가 그 지금 그 영어 독해도 많이 하고 일반 문법도 많이 공부하시지만 결국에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일반 문법이 뭔 이런 것들도 다 여기에 맞물려 들어가잖아요. to부정사, 과거분사 일반법에 나오잖아요. 현재분사 일반법에 나오고, 예, 여기 의문사절도 나오고, 다 이런 게 다 여기 문장 구조에 동사별 구조에 뜻별 구조, 전 뜻별 구조에 맞물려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점도 좀 생각하시고요.
영어를 기반을 구축하는 영어 공부를 하셔야지 나중에 여기 독해, 작문, speaking, 회화 실력이 같이 상승한다는 거예요. 문장들을 자꾸 이제 암기하시는 것도 좋은데 자꾸 이제 정해진 문장 암기하시면은 실력이 이상하게 늘질 않는 거예요. 그죠? 나중에 보시면 또 기억나는 것도 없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영어 학습 원리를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하면은 골치 아픈 공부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더 이게 명확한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이런 내용을 또 요약을 해서 따로 더 쉽게 이해하시도록 제가 또 이제 또 강의로 올려드릴 생각입니다. 네. 네, 이번에는 이제 동사, 예, 특급 동사 find와 동의어인 동일한 뜻을 가진 discover 상급 동사의 그 뜻별 구조를 비교해 드렸습니다. 갖고 요 find와 discover의 구조 차이는 동사별 구조가 되죠. 이렇게 해서 요약을 드렸습니다. 요약을 드렸고 이게 눈으로 보시기에도 요약 그 구조 차이가 엄청나게 다르다는 거 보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방식으로 사전을 활용하셔서 예, 공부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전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여기 이제 사전에 있는 예문들이 있어요. 이 구조 다음에 예문들이 있거든요. 그 예문들 한번 보십시오. 이 구조대로 예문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럼 실력이 매우 빨리 향상되실 겁니다. 네. 아, 그리고 동사들은요, 뭐 엄청나게 많은 거 아니에요. 딱 정해진 동사들만 쓰는 겁니다. 특급 동사들하고 그 저기 1급 동사들만 자주 쓰이고요. 뭐 2급, 3급 동사들은 그냥 어쩌다 한번, 그죠? 예, 어쩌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 discover 이런 동사들은 독해나 뭐 하실 때 어쩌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 find나 이런 특급 동사들은 자주 보시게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구조가 많으니까 이런 걸 연습하셔야 돼요. 일단 특급 동사들 다 잡으세요. 한 30 몇 가지 되거든요. 그것만 잡으시면은 나머지 3급, 2, 3급 동사들은 그냥 잡혀요. 이거 단순한 여기 있는 구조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겨우 요거뿐이 안 되네? 끝입니다. 이제 뜻은 똑같으니까요. 그렇죠? 요렇게만 쓰면 되네? 끝. 이렇게 쉽지 않습니까? 뭐 discover 뭘 또 공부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특급 동사만 그러니까 취할 수 있는 구조들만 쫙 공부해 놓으시면 나머지 거의 모든 동사 한 번만 보시면 다 기억이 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은 아주 빨리 그 영어의 그 원어민급으로, 원어민들은 이 구조를 느끼거든요. 원어민들은 이 구조를 느낍니다. 원어민들 탁 보면 턱 하면 탁 떠오르는데 우리 한국 분들 안 그러시잖아요. 뜻 겨우 해봐야 발견하다, 찾다, 요 정도만 있잖아요. 여기 평결하다, 예, 알다 깨닫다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 좀 영어를 좀 이 원리를 좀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예? 자꾸 모든 걸 암기하신다고 해서 영어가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20년, 30년 공부하셔도 회화 같은 것도 잘 구사를 못 하시는 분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작문도 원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구조를 취하면서 작문하셔야죠. 그냥 단어 뜻만 배우라면 하시면 안 되잖아요. 틀리잖아요. 예. 어쨌든 다음 또, 이처럼 또 이렇게 구조를, 이제 뜻별 구조, 동사별 구조를 이해하시 쉽게 사전 내용이나 또는 제가 요약을 해드려서 그러한 실력 향상 빨리 되시도록, 예, 그러한 내용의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